여러분, 우리가 어떤 문제를 만나게 되면 객관적으로 판단해 갖고 거기서 공평하게 해야 되는 것, 여러분 결코 쉽지 않아요. 여러분 살다 보면요, 내가 이, 이 상황에서 이거를 결정하면 내가 이 이익을 볼 수 있어요. 근데 그 액수가 커지잖아요. 흔들립니다, 우리. 그것 안에서 내가 이걸 선택하면, 내가 약간 거짓말을 하면 내가 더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어요. 그럴 때 정직하게 지킬 수 있는 것, 공평하게 지킬 수 있는 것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여러분에게 위기, 유혹으로 다가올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럴 때 뭐라요? 저렇게 지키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화평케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공정한 사람으로서 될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저는 믿습니다. 저는 여러분을 통해서, 우리 주위에 여러분을 통해서 화평이 흘러가고 전해질 줄 믿습니다. 다른 사람이 아니에요. 예수 믿는 우리를 통해서 일하신다고요. 저는 우리 선한이 교회가 어디 가든지 화평케 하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받기를 주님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두 번째는 반대적인 부분에서 이거죠. 화평을 방해하는 게 있어요. 성경 오늘 너무너무 뭐 쉽게 얘기해놔서 제가 정의 말할 필요가 없어요. 뭐예요? 시기심과 이기심이 있으면 방해가 돼요. 제가 이 말씀 보면서 아, 뭐 이렇게 단순하게 했지? 근데 깊이 깊이 생각하고 생각하고 곱씹어 보니까 진짜 우리들의 모든 문제요, 화평을 깨고 관계를 깨고 하는 부분은 결국 이 안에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여러분들, 제가 여자의, 제 아내를 비롯해서 많은 여자들에게 잘못을 하고 나면요, 한 여름에도 온갖 추위를 느낄 정도로 쌀벌합니다. 여자들은 여러분 잘 다, 다스리시는 게 아니라 잘 다독거리시면서 유의하셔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세요. 여자들이 한을 품어버리잖아요. 시기심과 질투심이 딱 이게 시기가 시작하면 무섭습니다. 남자는 안 그래요? 마찬가지죠. 이게 사람 관계 다 깨버려요. 이기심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이기심이라는 단어가 selfish ambition, selfish ambition. 그게 이기적인 야망이거든요. 야심. 그게 이제 한마디로 말하면 이기심이 되는 거예요. 모든 것의 기준이 나예요. 저 사람 살릴 것 죽일 것 내가 결정해요. 여러분, 그것 안에서는 평화가 없어요. 화평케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가운데 혹시 나는 도저히 요새 삶 가운데 내가 화평을 못 찾겠어, 평화가 없어, 그런 분들 오시면요, 오늘 이거 가져가서 읽어보세요. 책도 별로 두껍지 않아요. 이 책에 보면 김동호 목사님이 참 그의 말처럼 명확하게 클리어하게 잘 정리해놨어요. 읽어보셔요. 제가 다 설명할 수 없으니까.
평화하면 평안하다. 여러분, 이 두 가지 중에서 우리가 한 가지만 가져도 삶, 삶, 우리가 삶에서 살맛이 안 나요. 저 하나만 가져도 얼마나 우리가 힘든 삶을 살게 되는데요. 저 두 가지 다 가지고 있으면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말씀을 묵상하다가 로마서에 나와 있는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말해줬던 것, 죄가 우리에게 들어와서 죄가 우리에게 영향을 끼치는 것, 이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 여러분 보이시나요? 읽으실 수 있겠어요? 길지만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그들은 온갖 불의와 악행과 탐욕과 악독으로 가득 찬 사람들입니다. 또한 시기와 살인과 다툼과 속임과 적의로 가득 찼으며 남에 대해 말하기를 좋아하고 남들을 비방하고 하나님을 미워하며 거만하고 건방지며 뽐내기를 잘합니다. 그들은 악한 일을 계획하고 부모님께 순종하지 않습니다. 예, 됐습니다. 그 위에 계속 말하는 거예요. 저기 안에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죄가 들어오고 악한, 악한 일이 벌어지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 데서 이 일을 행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가운데 이 시기심하고 이기심이 메인 우리의 하트에 자리 잡아버리면 우리의 삶은 이렇게 다 망가져버려요. 그래서 화평할 수 없는 거고, 나도 화평하지 못하니까 내 주위가 다 화평할 수 없는 거죠. 오늘 성경 야고보 사도는 뭐라 그러냐면, 이런 것들이 어디서 오는가? 시기심과 이기심이 어디서 오는가? 했을 때 뭐라 그래요? 하늘로부터 온다 그래요? 어디서부터 온다 그래요? 세상으로부터 온다는 거예요. 특히 강조적으로 그거는 마귀에서 오는 거야 라고 오늘 사, 사도 야고보는 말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이 야고보 사도의 이 화법이 좀 너무 어쩔 때는 좀 직설적, 너무 직설적이에요. 좀 적당히 어느 정도 좀 이렇게 말해주지. 너무 직설적 팍 찔러버리니까 약간 거부 반응이 일어날 때가 있어요. 제가 그러니 여러분 오직하겠어요. 저는 그것을 약간 부드럽게 풀었어야 되는데 어떻게 해요? 성경이 말하는 대로 저는 말하는 거죠. 여러분, 지혜로운 삶이 뭔가 한 번 더 이 말씀을 하고 마치겠습니다. 지혜로운 거는 여러분 그 성경 한번 지금 찾아보시는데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 한번 찾아보세요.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 있죠. 어떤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냐 했을 때 반석 위에 지은 집을 지은 사람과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사람, 여러분 어떤 사람이 지혜롭다고 성경이 말해요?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이 지혜롭다 그래요. 근데 오늘 이십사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한 목소리 읽어보겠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내 말을 듣고 그대로 행하는 사람은 바위 위에 집을 지은 지혜로운 사람과 같다 그래요.
여러분, 지혜롭게 삶을 살고 싶으시면요, 하나님께서 주신, 주신 말씀대로 한번 살아보고 순종해보고 행동해보는 거예요. 그게 믿음이고 그게 능력이에요. 그리고 그게 지혜로운 거라 그러잖아요. 아무리 좋은 집을, 여러분 집 관계, 관계된 분 말 있죠. 아무리 좋은 집을 짓고 나서 거기에 지붕도 그렇고 아무 안에 인테리어를 화려하게 해놨어도 밑에 있는 지, 이 지대가 모래 위에 지어갖고 비만 쏙 오게 되면 쑥 쓸려 나가면 여러분 그거 다 흔들려 버리고 주저앉아 버리면 그 값비싼 돌로 해놓고 뭐 인테리어 해놨도 무슨 소용이 있어요? 지붕을 아무리 좋은 거 해봐 무슨 소용이 있어요? 허물어 버리면 끝인데. 약간 허름한 집 같아도 인테리어, 인테리어가 좀 부족한 것 같아도 기초가 든든한 집에 있으면 지진이 와도 딱 서 있는 집, 그 집을 서야죠. 그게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거예요. 지혜로운 사람은 시기심과 이기심에 자기 마음을 뺏기지 않습니다. 어디에 마음을 두냐면 순결하고 평화할 수 있는 곳, 화평케 하는 자의 삶에 거기다 더 많은 포션을 두고서 거기다 두고 살아가는 거예요. 저는 선한이웃교회 목사로서 저는 거룩한, 글쎄요, 함부로 제가 붙일 수 있는 말인지는 모르겠지만 거룩한 열심과 욕심이 좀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 믿음과 행함의 일치 속에서 사람을 살리는 사람으로 여러분들이 쓰임받기를 바라요. 그리고 지혜로운 주님의 자녀답게 어디를 가든지 평화의 도구로 쓰임받는 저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의 말씀을 한 주간 여러분 잘 간직하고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도전이 되기를 바랍니다. 화평케 하는 자가 복이 있어요. 왜요? 하나님의 자녀라고 부름을 받거든요. 말씀의 위로와 격려 속에서 지혜로운 삶을 살아내는 성도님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찾아와 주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지혜로운 삶을 살아낼 수 있게 도와주시고 지혜로운 삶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 화평케 하는 자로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시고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